네, 진정형 그라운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진정형 그라운딩으로 넘어가 볼까요? 가장 좋아하는 것부터 시작해 봅시다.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색을 생각해 보세요. 무슨 색인가요? 좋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동물을 생각하세요. 무슨 동물인가요? 가장 좋아하는 TV 프로그램을 생각해 보세요. 무엇인가요? 훌륭합니다. 이제 제일 좋아하는 계절을 생각해 보세요. 무엇인가요? 훌륭합니다. 하루 중 가장 좋아하는 시간을 생각해 보세요. 언제인가요? 가장 좋아하는 사람을 생각해 보세요. 안면이 있는 사람이거나 유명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좋습니다. 원한다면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활기찬 음악을 생각해 보세요. 멜로디와 가사를 기억해 보세요. 이제 안전한 장소를 생각해 봅시다. 눈은 계속 뜨고 있고 가장 안전하고 위안이 되고 평안함을 주는 장소를 생각해 보세요. 해변, 산, 도심의 산책, 좋아하는 방, 공원일 수 있습니다. 안전한 장소를 생각할 수 없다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이 방에서 안전함으로 이 방을 생각해 보세요.
좋습니다. 이제 안전지대를 최대한 많이 알아차려 보세요. 당신이 안전지대에서 좋아하는 것을 알아차려 보세요. 색, 감촉, 모양, 안전성, 평온함. 좋습니다. 굉장히 잘하셨어요. 여러분, 진정형 그라운딩 해보니까 어떠세요? 진정형 그라운딩 하면 마음이 훨씬 편안해지고 안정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진정형 그라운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